네, 어, 영화 기방도령에서 꽃도령 허색 역을 맡은 투피엠의 이준호입니다. 오늘 시간 내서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준호 씨, 정소민 씨.
네, 안녕하세요. 영화 기방도령에서 당찬 아씨 혜원 역을 맡은 정소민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최귀화 씨.
네, 아, 여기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기방도령에서 어, 육갑을 잘 뜨는 예, 육갑도사, 예, 육갑을 연기한 최귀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지원 씨.
영화를 해서 너무나 좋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분들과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기방도령에서 카리스마 넘치는 난설 역을 맡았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공명 씨.
네, 어, 기방도령에서 금수저 꽃도령 어, 유상 역을 맡은 공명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소민 씨랑은 사 년 전에 이제 스몰에서 만났기 때문에 예, 그 저도 방금 그 질문 들으면서 놀랐어요.
벌써 사 년 됐어요? 오. 음.
아무튼 어, 그만큼 이제 알고 지낸 사이이기도 하고 그때 당시에 사실 소민이랑은 많이 붙는 씬은 없었어요.
네.
상대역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나 어, 촬영장이 다 이제 친구들이었고 또래들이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그냥 좋게 어, 연락하고 지내고 있었는데 어, 마침 또 이렇게 만나게 되니까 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렇죠. 음. 예, 예, 예.
너무 편안하고 진짜 혜원이를 소민이가 해줘서 너무 고마운 그런 느낌이었죠.
음.
네, 저도 스물 할 때는 조금 아쉬웠어요. 왜냐면 총 세 분이 나오는데 또래 남자 친구들이 하늘 씨, 우빈 씨랑은 붙는 씬이 각자 그래도 꽤 있었는데 준호 씨랑만 유독 단둘이 붙는 씬이 아예 없었어요.
음, 음, 음. 어.
단체 씬들 말고는. 그래서 어, 같이 이렇게 본격적으로 호흡을 맞춰보지 못하고 영화가 끝난 게 되게 아쉬웠는데, 네.
아쉬우셨군요. 예.
근데 이제 어, 기방도령 하기 전에는 서로 작품하는 거 응원해주고 이렇게 지내다가 기방도령 딱 어, 하기로 결정이 됐는데 준호 씨가 있다 그래서 너무 든든한 거예요.
음, 음. 어.
네. 그래서 하면서도 되게 놀랐던 게 스물 할 때는 미처 몰랐는데 아이디어도 너무 많고, 네, 너무 똑똑하고 그 코미디를 이렇게 잘하는 줄 몰랐어요.
음. 음. 어.
네, 아, 물론 김과장 때 그런 게 있었지만 사극 코미디까지 이렇게 네, 완벽하게 할 줄은 너무 가져오는 아이디어들이 다 주옥 같은 거예요.
<laughs> 그 몰랐던 부분을 서로 많이 보셨겠네요. 진짜. 예.
네.
어, 소민 씨가 저를 되게 이뻐해요. 예, 그래서 <laughs> 예, 예, 예.
<laughs> 그래요. 서로 얼마나 마음이 편하고 또 위안이 되셨을까요?
그럼요.
네.
좋습니다.
저희 어, 고사 때 감독님이 그 제목으로 사행시를 지어주셨어요. 제가 운을 떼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기.
제, 네.
제가 제가 아 제가
감독님이 운을 띄워주세요.
아, 제가 띄워드릴게요. 기.
아 제가 하라고요?
음, 음.
아, 예. 아, 난 예지원 씨 간다는 줄 알고 갑자기 감독님한테.
시작하시죠. 기.
아 이거 고사 때 그, 그거요?
<laughs> 너무 좋아서.
아 네.
기.
기방도령이 궁금하신 분들은
방.
방에서 다운받아 보지 마시고
갑자기 도를 또, 도!
예, 도와주신다는 마음으로
네, 도와주신다는 마음으로.
령.
아 영화관에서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괜찮은데요?
이번에 개봉하시면은 재밌게 관람하시고 어, 주위 분들한테도 많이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